아, 맞다. 관리비 입금해야 되는데. 아까 계좌번호를 이거 어디다가. 아, 여기 있다. 입금을. 어? 어?
왜, 왜? 무슨 일이야? 왜요?
아니, 제가 관리비를 내려고 이체를 했거든요? 어, 근데 계좌번호 사를 눌러야 되는데 아래 칠을 눌렀어요.
왜 그랬어? 빨리 은행에 가가지고 전화해봐요.
어, 그래야겠다, 그래야겠다.
어떡해? 얼마를 잘못 보낸 거야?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 된대요. 이거 이체 취소도 안 되고 수취은행을 통해서 수취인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반환을 거부했대요.
헐, 진짜 너무한다.
아, 칠만 원이면 치킨이 세 마리에 아이스크림이 칠십 개인데.
아, 맛있겠다. 근데 저 친구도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금액이 좀 커가지고 수취인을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을 했어요. 결국 돈을 다 돌려받긴 했지만 시간도 꽤 걸리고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소송 비용도 든대요. 그래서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최근에는 이제 인터넷이나 모바일뱅킹 같은 비대면 금융거래가 늘어나면서 착오송금 발생 건수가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지난해만 봐도 이십만 건이나 발생을 했는데 그중 절반은 돈을 되돌려받지 못했대요.
아, 저는 또 큰 돈은 아니고 소송하기도 귀찮으니까 돌려받는 건 포기해야겠죠?
그걸 왜 포기해요? 이제는 소송을 하지 않아도 착오 송금을 되돌려받을 수 있어요. 아주 간편하게.
아, 진짜요?
얼마 송금했어요?
저 칠만 원이요.
칠만 원. 착오송금 금액이 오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신청 가능한 착오송금 반환 지원 제도가 칠월 육일부터 시행됐잖아요. 예금보험공사가 해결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일단 착오 송금자의 신청을 받으면 관계기관으로부터 수취인의 주민등록번호, 연락처 등을 확인해서 먼저 자진 반환을 권유해요. 근데 만약에 수취인이 거부했다. 그러면 법원의 지급명령 절차를 통해서 돈을 회수하는 거예요.
근데 전액 다 돌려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실제 회수한 금액에서 우편 안내, 지급명령 송달료 등의 비용을 뺀 잔액을 돌려줘요. 예를 들면 착오 송금 금액이 백만 원이다. 그러면 구십일만 원에서 구십오만 원, 천만 원이다. 그러면 구백이십만 원에서 구백육십만 원 정도를 신청 접수일 일, 이 개월 안에 되돌려받을 수 있다고 해요.
아, 그러면 언제부터 가능해요?
칠월 육일 제도 시행일 이후에 발생된 건 모두 신청이 가능하고요. 착오 송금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신청을 해야 해요.
그럼 저 빨리 신청해야겠어요.
맞아. 이게 복잡하지도 않아서 마음 편하려면 빨리 신청하는 게 좋아요. 송금할 때 이용한 금융회사에 내가 잘못 보냈다라고 신고를 먼저 하고 그때 수취인이 응하지 않으면 예금보험공사 홈페이지 내에 착오송금 반환 지원 사이트나 예금보험공사 상담센터를 방문해서 신청을 하면 돼요.
음, 그럼 보이스피싱 피해도 착오송금 반환 지원 신청이 가능해요?
보이스피싱은 신고를 일단 은행에 먼저 해야 돼요. 내가 피해를 입었다. 그러면 은행에서 수취인 계좌에 대한 지급 정지를 해서 피해를 구제받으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예금보험공사에서 특별히 당부하는 주의사항 한 가지가 있어요. 송금자가 수취인의 계좌번호를 이용해서 카카오페이나 토스 같은 간편 송금을 하는 경우에는 착오송금 반환 지원 대상이 되지만 회원 간 송금, 연락처 송금을 통해 보낸 돈은 착오송금 반환 신청을 할 수가 없어요. 예금보험공사가 수취인의 실제 명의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실수하지 말아야겠어요.
그럼 제가 도움을 드리는 차원에서 착오송금 예방법 세 가지 알려줄까요? 첫 번째, 모바일이나 인터넷 뱅킹을 할 때 마지막 이체 전에 수취인 이름, 계좌번호, 금액 등의 수취인의 정보를 재확인할 것. 두 번째, 자주 이용하는 계좌가 있다면 즐겨찾기 계좌를 등록해서 이용하면 착오 없이 송금을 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수취인의 계좌에 내가 지정한 시간 이후에 입금이 되는 지연이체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최소 세 시간 이후에 수취인 계좌에 입금이 되니까 잘못 송금했다면 입금 처리 삼십 분 전까지 취소가 가능해요.
음,
누구나 한 번쯤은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착오송금 예방법과 착오송금 발생 시 대처법을 잘 알아두시면 우리가 힘들게 번 돈, 우리 작고 소중한 월급 잘 지킬 수 있겠죠? 그럼 안녕!
안녕.